노래 짧게 불러달라고? 무슨 노래를 짧게 불러달라고? The Dreaming 앨범에서 저는 그 형원이 형 부분 되게 좋은 부분들이 되게 많은데 형원이 형 그 무슨 노래였더라? 어, 노래가 10곡이라서 형원이 형 맞다. OST 나온 거 아까 봤어요.
예.
이번 앨범 최애곡, 이번 앨범 최애곡은 사실 저희 여기서 되게 인터뷰하면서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형원이 형 최애곡 뭐예요?
저는 최애곡 The Dreaming도 좋고 그다음에 One Day도 좋고, One Day 이런 곡들이 이제 새벽 3시에 듣기 좋은 곡이죠. The Dreaming도 그렇고.
저는 Secret 좋고 그다음에 네, Blow Your Mind.
Secret 좋아요. Blow Your Mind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Blow Your Mind가 <clears throat> 아마 메인 트랙이었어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